이 고라니를, 노루를, 아, 정말 이게 어, 너무 힘들어 하는 것 같아서 얘를 키울 수도 없고요. 그래서 그냥 풀어주기로 했습니다. 근데 워낙 이 녀석이 사나워서 이게 또 풀기도 힘들어서 제가 어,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줘 보겠습니다. 얘를 잘라줘야 되는데, 야, 임마 가만히 있어 자식아. 너 운 좋은 줄 알아. 이거 비싼 거다. 가만히 있어 임마. 다 너 살려주려고 하는 거니까. 대신 오지마 여기. 사람들한테 피해주면 되겠어. 얘가 완전 탈진이 됐습니다. 하지만 이거 뭐 얘까지 풀어줘야 되는데 이거 잘라질라나? 가, 자식아. 가서 먹고 다시 오면 안 돼. 어이, 어이. 다시 걸립니다. 다시. 보통, 야, 이게 해태망이 참 대단합니다. 이게 이게 한번 걸리면 애들이 방법이 없어요. 너 이제 거기까지 또 걸리면 임마 발까지 걸리면 못 도망간다. 빨리 가. 어, 빨리 가 임마. 어우, 자식이 또 발이 걸렸습니다. 이게. 가, 빨리 들어줘야 되겠네요. 가, 가. 이제 또 머리까지 풀어줘야 될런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아유, 자식 진짜 씨. 이게 벌 자르는 밀도인데 다행히 이게 됐어. 이제 너 완전 해결됐다. 빨리 가. 아, 가서 잘 살아 임마 가족들하고. 아, 빨리 가. 그리고 뭐 나름 고마워하는 건지 썩 잘 안 가네요. 저게 사슴 뿌리, 노루 뿌리 제가 한번 걸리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내가 지금 몇 시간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뭐 탈진 한 대 두들겨 줘야 되겠, 그래야 도망갈 것 같아. 걸! 아, 잘 도망을 잘 가지도 못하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어디 다른데 상처가 나지 않았으니까. 아, 쟤도 뭐 정말 이게 해태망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애들이 한번 걸리면 지금 저기서 숨은 몰아쉬는데, 어, 아무튼 쟤도 한 생명이니까 어, 인간들에게 해를 많이 입히면서도 어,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제 갑니다. 음, 이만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 아유, 또, 또 다시 또 어떻게 손을 봐야 되겠네요.